오늘은 가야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가야는 우리 김수로왕의 건국설화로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김수로왕을 한번 정리해 봤었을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김수로왕 한번 정리했었는데, 자, 볼게요. 한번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보면, 김수로왕 하기 전에 우리 알에서 태어난 사람들 한번 정리할 수 있었죠? 알 그러면 먼저 신라의 박혁거세가 있었고요. 또 그 다음 누가 있었냐면 우리 주몽이 있었죠. 그쵸? 그쵸? 그리고 요 사람 이 김수로왕까지 건국설화가 있었고, 이 김수로왕이 세운 가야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금강가야라고 해요. 가야가 6개의 나라가 있었던 거 알고 있죠? 그 중에서 김수로왕의 가야는 금강가야고, 나중에 그 광개토대왕이 내려오면서 지금 이 김수로왕이 금강가야라고 자리 잡았지만 그 광개토대왕이 내려오면서 신라 이렇게 가야 쪽에 한번 이 금강가야가 그 금강가야 세력이 뭘로 바뀌냐면 중심 세력이 대가야로 바뀌게 됐다는 거 우리 지난번에 아마 고구려 공부하면서 공부했었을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법흥왕 때 진흥왕 때 넘어가면서 이 가야가 완전히 없어지게 되죠. 이 대가야의 왕족의 아들, 그러니까 왕족, 그러니까 왕의 아들 중 한 명이 바로 그 신라 삼국통일에 때 도움을 주었던 김유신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대가야 요 정도 한번 정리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김수로왕의 부인은 허황옥 설화가 있는데 파사석탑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김해 허씨랑 김해 김씨가 이 허황옥의 시작이라고 하거든요. 그 허황옥 시작이라고 얘기하는데 인도 쪽에서 왔다, 어디에서 왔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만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인도 쪽 어디가에서 이렇게 배 타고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뭐 또 한편에는 김수로왕이랑 허황옥이 처음 만났을 때 통역 없이도 얘기하는 걸로 봐서 어디 사람 어디서 얘기는 많지만 어쨌든 설화상에 나오는 걸로는 김수로왕의 부인은 허황옥 돼 있고 이 사람이 바로 그 김해 허씨랑 김해 김씨 또 시작을 얘기했어. 그리고 김수로왕이 허황옥 만났을 때를 그 기념하는 곳에 파사석탑을 또 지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계속 갈게요. 532년에 금강가야의 왕 김구회라고 하는데 아까 쌤이 설명을 잘못했나 보네. 이 금강가야의 왕의 김구회가 김유신 할아버지가 왕비와 세 아들을 데리고 항복했는데, 그 뒤에 가야연맹 중심 대가야로 됐네. 그러니까 우리 아까 쌤 설명을 잘못했었는데 김유신 할아버지가 아니라 금강가야의 왕이었던 사람이 넘어오면서 대가에 이동했다는 것도 여러분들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아진아씨왕은 지금 시험에 나와서 그냥 지금 여기 문제 나와서 적어놨었는데, 대가의 초대 국왕 이름이라고 해서 이따가 지금 문제 풀 때 아, 대가의 초대 왕 있구나라고 해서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라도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여기 적어놨으니까 봐두면 아마 도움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아까 적어놨듯이 신라 진흥왕 때 가야는 완전히 신라에 복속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왕이 바로 여러분 알고 있던 뭐 그런 그 태종문무왕 김춘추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야의 유적은 여러 번 얘기했듯이 바로 철기 문화입니다. 대부분 철기 문화 다 끝나는데 뭐 김해 대성동, 그 다음에 고령 지산동 등등 있는데 뭐니 뭐니 해도 이 가야에서 중요한 건 이 덩이쇠 같아요. 김해는 뿔잔도 있지만 이 쇠가 많이 났다는 것, 철이 많이 났다는 것이 대표적인 가야의 특징이 되겠고요. 그 나왔던 철을 낙랑과 외등에 수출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개인적인 좀 쌤 생각을 좀 얘기하자면 우리가 흔히 삼국시대 얘기하는데 삼국시대에 과연 이 가야까지 생각한다면 우리가 사국시대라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선생님이 외등에 수출했다고 하지만 가야가 굉장히 큰 나라였대. 절대 작은 나라가 아니었대. 단지 연맹체가 아니어서 작게 보였을 뿐인데 고구려 백제 신라보다 상업적으로 오히려 더 많이 발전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어떤 역사학자들은 이때를 삼국시대라 부르지 말고 사국시대라 불러야 한다 할 정도로 굉장히 강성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어쩔 수 없이 역사책 속에는 짧게 짧게 배우지만 가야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나라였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문제 하나씩 볼까요? 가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돼 있네요. 문화재청이 그랬는데 여기 김해 대성동 고분, 김해 대성동 고분 나오고 양동리 고분 몰라도 김해 대성동 고분 그리고 김수로왕 나오니까 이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쉽게 파악되죠. 가야가 됩니다. 그러면 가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바로 찾을 수 있겠네요. 그쵸? 답은 바로 5번이 되는데 1번부터 본다면 골품에 따라 승진에 제한이 있었다. 여기는 신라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만장일치로 된 화백회도 신라입니다. 사출도는 우리 옛날에 공부했었는데 바로 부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박석김 삼성이 교대로 왕위를 계승하였다. 이거는 신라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까요? 찬란한 철의 왕국 어디에 특별전? 아하, 철의 왕국 그러면은 바로 가야가 되더라. 여기 가야가 됩니다. 철의 왕국. 그래서 이 네 개 중에서 가야와 관련된 거 여러분들 그냥 찾아내면 될 것 같아요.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그쵸? 지난 시간에 했던 이 금동대향로 어느 나라 건지 기억해야 되겠죠? 백제 거라 그랬습니다. 백제의.
능산리 고분군, 무령왕릉 등에서 발견된 거고 도교와 불교의 연합작품. 신라는 대체로, 금관은 대체로 신라 거라 그랬습니다. 아, 옳지 않은 거네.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옳지 않은 거네. 그쵸? 뭔데 좀 이상하다 그랬다. 여기, 요금가는 가야 거거든. 답은 2번이 되겠다. 그쵸? 쌤 실수했네. 그쵸? 옳지 않은 거니까 2번 백제. 다음 문제 가봅니다. 김해 대성동 고분군이네요. 그러면 여기 이것만 하더라도 가야라는 걸 알겠고 덩이시에 나왔습니다. 화살쪽도 김수로왕 나왔네. 요거는 가야라는 거 찾을 수 있겠고 가야의 문화에서는 옳은 거 찾을 수 있겠죠. 그쵸? 바로 몇 번이냐? 얘가 되겠다. 그쵸? 1번 해볼게요. 1번은 여기 산수무늬 벽돌이죠. 그쵸? 백제 거겠다. 2번이 그 유명한 칠지도죠. 백제 겁니다. 이 칠지도를 쌤도 실제로 이렇게 보고 왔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적혀있대. 쌤도 웃긴 말 한다. 웃기게 얘기할게. 뭐 백제 일본한테 보내는 건데 일본아 백제말 잘 들어라 라고 이렇게 적혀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건 지난 시간에 우리 막 찾아보고 인터넷에 급격하게 찾아보고 했던 그거 무령왕릉에 있는 석수가 되죠. 그쵸? 우리 이거 교과서에도 있기 때문에 좀 기억해두면 좋다 그랬어요. 그 다음 얘는 발해 석등입니다. 발해 석등, 발해 거입니다. 자, 다음 문제 가봅니다. 얘도 고령을 중심으로 했다 말 나오고요. 지산동이다 란 말로 합니다. 고령, 지산동 말 나온 걸로 봐서 얘는 가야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1, 2, 3, 4, 5 중에서 가야인 걸 찾으면 되죠. 그쵸? 답은 어쨌든 1번이라는 거 진흥왕 때 신라에 복속되었다 나왔고요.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멸망하였다. 요 나라 어느 나라일까요? 그렇죠. 600년에 있었던 백제입니다. 그럼 고구려는 멸망한 게 아닌가요? 맞네요. 고구려도 멸망했죠. 그렇죠. 668년 고구려. 대가들이 사자 조위 전연을 거느렸다. 나왔네. 부여가 되는 거죠. 그렇죠? 빈민을 구제하기 위한 진대법 여러 번 나왔다. 고구려네요. 그쵸? 박석김의 삼성이 교도로 왕위 개성하였다. 얘는 신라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여기 1번이 딱 됩니다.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게요. 신라 지산동, 지산동, 신라가 아니라 지산동 또 나왔네. 그럼 얘는 가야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럼 1, 2, 3, 4, 5 중에서 가야 찾으면 되는데 유일하게 가야에 관련된 거 하나밖에 없죠. 쉽게 찾을 수 있죠. 법금 8조는 알아본다. 고조선이죠.
그 다음에 제가회의 내용은 이거는 백제가 되고요. 22 담로에 나왔다. 백제가 되는 거죠. 궁예가 철원으로 도읍 옮긴 배경에는 나중에 나오겠지만 후고구려입니다. 그래서 이 궁예가 철원으로 옮긴 상태, 이 철원에서 바로 고려 왕건이 고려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자, 또 다음 문제 볼게요. 다음 문제 보면 또 지산동 또 나오죠. 그렇죠? 여기 지산동이 또 나옵니다. 지산동 또 나오고, 오, 그러면 토제 방울 쭉쭉 적혔는데 고분어 화살촉, 그럼 아지나시왕 그러는데 아지나시왕 아까 여기 나오기 때문에 지금 설명했죠. 이 아지나시왕을 몰라도 여러분들 여기 지산동이란 말만 듣고도 아, 이 나라 가야일 수 있겠다라는 걸 찾을 수 있을 거야. 아지나시왕이 아까 적었지만 대가의 시작이래. 그래서 그냥 참고로 알아두면 될 것 같아. 그럼 여기 중에서 가야인 거 찾으면 되는데, 여기 후기 가야 연맹 주도하였다. 이게 답이 일단 가야가 한 개 나오죠. 후기 가야 연맹을 주도했던 나라가 바로 그 대가야입니다. 첫 시작은 금관가야에서 시작했다 그랬죠. 이 금관가야가 바로 김수로왕이 만든 가야라면 광개토대왕이 신라 이렇게 하면서 가야가 밀려나면서 후기 가야는 대가야가 이렇게 주도했다 그러네요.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문제입니다. 대성동 고분에 있는 팔가문, 대성동 고분 나죠. 대성동. 그러면 김해 대성동, 가야가 된 거 되겠죠. 실제로 여러분들 그 이쪽에 가면 가야를 지명을 한 것이 되게 많다 그러네요. 학생의 답변은 옳은 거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정삼, 우리 지난 시간에 백자하면서 공부했습니다. 그쵸? 항소부곡의 특수행정구역은 고려가 있는데요. 고려 조선인데 특히 이때는 고려가 굉장히 많대. 그 다음에 태학설 골품제 등등 나옵니다. 답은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문제 가볼게요. 이 문화유산입니다. 낙동강 송현동 고분에 있는 순장되었던 송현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대. 송현동 고분이라 그러네. 근데 이거를 몰라도 그 다음 문장에서 여러분 알 수가 있어. 내가 살던 나라는 낙동강 위에서 연맹왕국을 이루었다. 그럼 얘는 결국 가야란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옛날에 국립대구박물관에 가서 이 시대, 그러니까 요때, 요보다 좀 더 전이죠. 그러니까 뭐 원삼국 시대, 우리 대구에 처음 이제 그 우리 마한변환 지난 그 삼한시대 때 만들어졌던 어떤 그 유물을 이렇게 보고 왔는데, 물론 이거는 가짜고 여기에 적힌 글이 지금은 기억이 잘 안 난다. 되게 마음 아프게 적어놓은 게 있더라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요 시대를 한번 생각하면서 글을 한번 적어보면 생각해 볼게. 이 사람이 몇 살로 보일까요? 선생님 그냥 상상에 이건 정답이 아니라 쌤 보기로 한 열, 뭐, 서너 살 정도 되겠죠. 이건 쌤 생각이에요. 뭐, 10살에서 13살 정도로 갑시다. 그럼 이 시대 요때쯤이면 바로 결혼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있었던 그런 시대거든. 혹은 요때부터 막 연애를 할 때 그런 시대인데 만약에 얘가 죽었다면 혹시라도 얘 남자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마음 아파할까. 요때 쌤 봤던 이 글이 그런 내용이었거든. 얘와 이 아이가, 이 여자아이가 죽었는데 옆에 남자아이가 이 아이를 그리면서 썼던 글인데 그때 밑에 설명 적어보니까 이 아이가 7, 8살 전후에 여자아이로 추정이 된다 그러고 그때 기억에. 그래, 그 당시 7, 8살이면 뭐 결혼도 하고 우리보다 더 빨리 결혼을 하고 뭐 아기도 낳았던, 뭐 아기까지 좀 그랬던, 그렇겠지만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선생님도 그 당시라면은 그럴 수 있겠다. 지금은 시대가 발전해가지고 여러분들 뭐 결혼도 좀 늦지막하게 하지만 그 당시는 결혼도 굉장히 빨리 했었다 그러네요. 자, 이제 문제로 돌아와서 이게 가야입니다. 가야와 관련된 문화유산 답은 쉽게 찾을 수 있죠. 그쵸? 하나씩 볼게요. 금동대향로는 우리 여러 번 나왔다. 백제 겁니다. 그 다음에 고구려 할 때 나왔던 이거 우리 여러분들 지난번에 고구려 할 때 천리 마천리 뭐 틀리니 하면서 나왔었는데 이게 그 고구려 거죠. 그쵸? 요거 이름 없었을 때, 우리 지난번에 요거 이름 없었을 때 문제 풀었었잖아. 그 다음에 청동 호우면 그릇은 신라에서 발견된 거죠. 근데 누가 줬냐면 광개토대왕이 준 거라고 돼 있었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마지막 두 문제입니다. 계속 갈게요. 덩이쇠 나왔고, 덩이쇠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덩이쇠 나오고, 김수로가 나왔어. 철기문화 나왔어. 가야다, 그쵸? 그러면 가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찾으면 되겠다. 그러면 답은 일단 1번이 되다. 1번이 되겠고요. 하나 위례성의 도읍을 정하였다. 백제 온조가 됩니다. 구주 오소경은 통일신라고요. 그 다음에 박석김 왕위를 계승했다 신라, 태학도 신라가 되겠다. 그쵸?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게 파사사탑인데요. 이게 파사사탑인데 허황옥이 볼게요. 이 거울이 뭐였을 때 어쨌든 이 나라는 가야다. 그쵸? 그쵸? 시조 수로왕의 왕후 허황옥이 동한 건물 일전에 서약 아유타국에서 왔다 그러는데 현재 이 아유타국은 인도의 어딘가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탑은 사각형의 5층인데 금형이 매우 기이하다라고 돼 있어. 어쨌든 이거 삼국유사. 삼국유사 그러면 또 정리해야겠다. 1년이다. 그쵸?
자, 그러면 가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찾아야겠네. 1, 2, 3, 4, 5 중에 유일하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답은 1번이 되겠다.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오늘 8강 가야편 한번 정리해 봤는데 우리 그 이제까지 세 나라 삼국시대 하면서 먼저 고구려를 다뤘고요. 그 다음에 백제를 다뤘고 지금 오늘 가야를 다뤘고 내일 신라를 다룰 거야. 근데 이 신라는 여러분 알겠지만 통일 전 신라와 통일 후 신라에서 무려 1000년 동안 이어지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좀 문제가 좀 쉽게 쉽게 구성됐다면 내일부터는 이 신라부터는 문제를 20문제씩 넣었거든. 여러분들 문제도 좀 충분히 풀고 신라시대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아마 오늘까지는 조금 뭐 쉽게 쉽다 그랬을 거야. 근데 내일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문제도 시간대 다 못 풀면 여러분 스스로로 풀어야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을 보고 한번 참고해 보기 바랍니다. 오늘 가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